안녕하십니까. 슬기로운 중개생활의 이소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선비의 고장 영주 신도시 메인도로라고 해도 될 정도로 좋은 위치, 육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땅이 있다 하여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촬영을 나왔습니다. 풍기로 가는 메인도로 토지이며 나날이 발전을 하고 있는 영주에서 그래도 신도시 육 차선을 물고 있는 토지 중에 적정한 시세로 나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입니다. 위치는 영주 아이파크 모델하우스 바로 옆 주차장으로 사용했던 자리이며 차량 유동인구는 두말할 거 없이 좋은 자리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자리한 토지이며 여기 위치는 사실 주소를 알려드리지 않아도 영주 시민이라면 지나가던 초등학생도 여기가 어디냐 물으면 알 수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주변에 시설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는 영주시의 신도시에 자리하고 있는 자리며 주변의 아파트, 최근에 들어선 더리브가 가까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공급 계획으로도 더리브 옆 시외버스 터미널 부분에도 아파트가 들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며 앞으로도 영주시 신도시 발전이 기대되는 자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추천드리고 싶은 시설은 드라이브스루로 판매하는 판매점이 입점을 하면 좋은 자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대표적으로 맥도날드, 스타벅스, 영주에 없는 브랜드, 생활시설들이 들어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저의 생각입니다. 경북 영주에는 맥도날드, 스타벅스가 없으며 영주 일 호점이 생기길 기대하는 바람입니다. 설명을 위해 간략하게 경계를 말씀해드리고 매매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기대되는 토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자리하고 있으며 네모 반듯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도로는 약 삼십에서 삼십오 미터 도로를 물고 있으며 면적은 약 오백 평, 천육백오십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아이파크 모델하우스 옆 토지이며 토지 바로 앞 육 차선 유턴 자리가 있어서 차량 진입이 수월하며 양방향에서 여기 토지로 진입이 바로 가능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기대가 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토지도 네모 반듯한 모양의 오백 평이라 주차장, 드라이브스루까지 만드시면 많은 소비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자리입니다.
오늘의 영주 메인도로 육 차선을 물고 있는 신도시 토지 매물 매매 금액은 평당 칠백만 원이며 총 삼십오억입니다. 영주 신도시 육 차선을 물고 있는 토지 호가는 평당 칠백에서 천이백만 원 시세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오늘의 자리 잘 검토해 보시고 매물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